네, 안녕하세요. 코인랩입니다. 예, 오늘 새벽에 미국 금리 발표하고 에프오엠씨 회견이 있었는데요. 중요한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금리는 결국 동결이 됐고요. 대신에 금년도에 금리 인하 이 회는 거의 무조건 하겠다는 확정적인 발언을 해주면서요. 생각보다 긍정적인 흐름으로 마무리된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장에 약간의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고요. 그럼 지금 시장이 반짝 반등해주는 이 모습에서 예, 오늘은 중장기 종목으로 들고 갈 만한 알트코인 하나 알아보겠습니다. 네, 체인링크를 가져와 봤고요. 체인링크는 이천십칠 년에 발행된 블록체인 기반의 탈중앙화 오라클 네트워크인데요. 블록체인 내에서도 정교한 난수값으로 보안성하고 희소성 자체를 높여주고요. 블록체인 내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를 현실 세계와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 또한 하고 있기 때문에 엔에프티나 뭐 디파이, 게임, 메타버스 등의 블록체인들과 금융, 보험, 공급망 뭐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한 블록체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실제로 구글이나 에이피 같은 기업들에서도 이 체인링크 오라클을 이용을 하고 있고요. 현재 진행 중인 트럼프의 암호화폐 프로젝트에서도 체인링크 서비스를 활용하겠다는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체인링크는 유에스디씨가 지원이 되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유에스디씨를 밀어주고 있는 시장 상황상 나중에도 추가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입니다. 그럼 바로 매물대하고 예, 지지선, 저항선 알아보면서 차트까지 한번 분석을 해볼 건데요. 오늘 날짜는 삼월 이십일이고요. 네, 업비트 체인링크 일봉인데요. 지금 우선 바로 형태만 놓고 봤을 때 다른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저점까지 훼손을 하면서 움직여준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하락폭이 적은 편이다 라는 점도 굉장히 좋은 점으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지대로 볼 수가 있는 게 현재 자리에서는 이 부분이 가장 강한 지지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상승했을 때 저항대를 한번 찾아보면은 이렇게 두 박스권이 저항대로서는 가장 유력해 보이는데요. 이렇게 잡는 게 가장 메인이겠죠. 우선 지금 자리에서 이후에 움직임이 나와준다면은 바로 이렇게 상승해주는 모습은 조금 기대하기 힘들 것 같고요. 한 차례 이 부분을 터치를 해주고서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여기를 훼손을 한다 그러면은 이쪽에 저점 부분까지 추가 하락에 나와줄 수 있다는 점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이 지지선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서 하락할 때 한번 잡아주고 내려왔던 점도 있고 지속적으로 저항대 역할을 해준 후에 상승 전에 지속적으로 저항대 역할을 해준 부분이기 때문에 강한 매물대이자 지지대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하락이 나왔을 때 여기서는 한번 받아줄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이후에 상승이 나올 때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한번 저항을 받아주고 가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 차례 뭐 절반이든 분할로 일 차적인 정리는 한번 필요해 보이는 자리니까요. 이런 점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체인링크 자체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대기업들에서도 많이들 사용하고 있고 트럼프 쪽에서도 프로젝트에 이용하고 있는 코인이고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밀어주고 있는 유에스디씨 관련 코인이기도 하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쭉 들고 가셔도 그렇게 문제가 될 거 없는 좋은 코인으로 보이고요. 현재 시장이 워낙 위아래로 많이 흔들리다 보니까 포지션 딱히 잡고 있는 게 없다, 뭐 딱히 가지고 있는 포지션 없고 뭘 사야 될지 고민이 되신다 하시면은 체인링크 한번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알아본 코인은 체인링크 코인을 한번 알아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고 뭐 궁금하신 코인이나 질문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